여러분 안녕하세요. 삶을 여행하며 이야기를 수집하는 다큐멘터리스트 시월필름입니다. 저는 지금 유럽에 출장차 이렇게 와 있는데요. 오늘 영상 주제는 다름 아닌 빈대입니다. 사실 이 빈대가 유럽이나 뭐 미국 여행할 때 걱정을 해야 됐던 그런 문제 중 하나였는데, 사실 요즘 뉴스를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국내에서도 곳곳에 빈대가 출몰하며 정말 큰 문제로 이제 부상을 하고 있죠. 사실 저도 빈대에 물린 적이 한 번 있거든요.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바르셀로나의 한 호스텔에 머물렀었거든요. 그때 좀 길게 머물다 보니까 빈대에 물리게 된 거예요. 그래서 릴스로 이렇게 간단하게나마 영상을 또 공유를 하기도 했었는데요. 그때 어떤 분이 댓글로 빈대에 동성제약 비오킬이 좋아요 라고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그 이후에는 이제 출장 나올 때마다 동성제약의 비오킬을 사서 다녔었거든요. 그래서 그 동성제약도 이 영상을 봐주셔가지고 감사하게도 이번에 이렇게 같이 빈대 영상을 찍어보자 해주셔가지고 함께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그럼 같이 빈대를 샅샅이 파헤쳐 볼까요? 일단 빈대는 무엇인가요? 빈대는 한 육에서 구 밀리미터 정도 하는 작은 벌레예요. 저도 이거를 직접 보기 싫은데 직접 봤잖아요. 몸이 너무 간지러운데 그때 마침 침대를 정리하는데 벌레가 막 이렇게 기어다니는 거예요. 벌레 한 마리가. 그래서 저도 모르게 본능적으로 그 벌레를 탁! 아, 내가 빈대에 물렸구나 라는 걸 탁 알게 된 순간이었죠. 그래서 빈대는 어, 새끼 손톱보다도 한 반 정도 하는 것 같아요. 되게 작고요. 이게 모기랑 달려서 모기는 한 방 물고 그냥 간지러우면 끝이잖아요. 근데 빈대는 여러 곳을 막 물어요. 왜 여러 곳을 묻냐? 모기는 이 혈관을 찾는 능력이 굉장히 뛰어나대요. 근데 모기와 달리 빈대는 이 혈관을 잘 못 찾아서 계속 몸을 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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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무는 거예요. 그래서 물리는 그 흔적도 보면 빨간 그렇게 모기 물린 흔적이 이렇게 줄을 따라서, 한 줄을 따라서 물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이제 빈대에 물리면 너무 간지러워서 이제 삶의 질이 확 저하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여행 중에 물리기라도 한다면 그 여행 일정, 정말 일 분 일 초가 아까운 그 여행 일정을 다 소화하지 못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이 빈대의 습성은 약간 어둡고 습한 곳을 좋아해요. 그래서 밤에는 이렇게 잠적해 있다가 불 끄고 이제 잘 때 사람의 몸을 따라서 이렇게 무는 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어둡고 습한 곳을 좋아하다 보니까 뭐 옷장이나 아니면 침대 같은 곳에 숨어 있다가 이제 자는 동안에 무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증상이 다행히 심하진 않았어서 모기에 한 백 방 물린 정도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바로 약을 처방해서 좀 바르니까 좀 가라앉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괜찮았는데 이게 사람에 따라서 뭐 붓기부터 발열까지, 그리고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올 수 있어서 굉장히 조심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물렸다고 해서 바로 증상이 발현되진 않고요. 한 일에서 한 삼 일 정도 이제 잠복기를 가지고 있다가 갑자기 막 열이 나면서 이제 간지럽기 시작을 합니다.
그래서 저는 이 빈대에 물리고 나서부터 이 비오킬을 항상 구매해서 가지고 다니는데요. 이번엔 조금 다급하게 나오느라 비오킬을 못 챙겨서 어, 어떡하지? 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공항에서 구매를 할 수가 있대요. 그래서 급하게 인천공항에서 비오킬을 사왔습니다. 동성제약 비오킬 있나요?
아, 예.
이거 비행기 반입 가능하죠?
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짠! 저는 인천 터미널 원이었고 출국장의 팔 번 출구 건너편에 보면 파르마시라고 약국이 있어요. 거기서 구매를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구매를 하면 이렇게 기내 반입을 위해서 지퍼백을 담아서 주십니다. 요게 어떻게 기내 반입이 가능하냐? 일단 기내 반입을 하려면 백 밀리리터 이하여야 되잖아요. 구십오 밀리리터로 출시가 되어서 기내에도 반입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수화물을 붙이고 나서 어, 어떡하지? 나 비오킬 안 샀는데? 하셔도 문제가 없습니다. 왜냐면 얘를 그냥 들고 비행기에 탑승을 하실 수가 있어요. 저도 그래서 얘를 수화물 다 붙이고 나서 비오킬을 사서 비행기에 이렇게 안전하게 같이 타서 왔는데요. 이 동성제약이 국내 항공사에도 이 비오킬을 납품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기내에서도 이렇게 청소하실 때 또는 소독하실 때 이 비오킬을 사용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만큼 안전한 제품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, 얘 주요 물질을 보니까 퍼메트린이라고 해요. 이 퍼메트린은 곤충의 신경계를 과다 흥분시켜서 모든 신경활동을 파괴시키고 결국에는 재생 불가능하게 만들어서 효과적으로 퇴치와 박멸이 가능한 제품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이 비오킬이 저독성 제품이라고 해요. 그래서 퇴치와 박멸에는 뛰어나지만 인체에는 독성이 적은 제품이라고 합니다. 저독성이라는 말은 그래도 독성이 없다는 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뿌리실 때 꼭 환기가 가능한 공간에서 문을 열어놓고 뿌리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그 외로는 무색 무취라서 일단 색도 없고 그리고 향기도 없더라고요. 뿌릴 때 천이나 소파 뭐 요런 게 오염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프레온가스를 사용하지 않은 일반 스프레이라서 안전하게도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이 비오킬은 이제 가정용으로도 나오고 있다고 하는데요. 요즘 국내에서도 빈대가 곳곳에 출몰해서 걱정이 많으니까 미리 대비하실 분들은 가정용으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저같이 이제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이렇게 구십오 밀리리터에 휴대하기 굉장히 용이한 이 제품을 꼭 준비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는 진짜 여행 필수품 중에 이 비오킬은 꼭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이제 여행자들 보내드릴 때 이 비오킬은 항상 이제 같이 챙겨드리곤 합니다. 얘를 열어보면 굉장히 친근한 이런 노란 병이 나옵니다.
요거를 이제 환기가 가능한 곳에서 침구에 뿌려주시거나 뭐 캐리어, 그리고 요즘에는 국제택배에도 이렇게 빈대가 딸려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대요. 그래서 국제택배 왔을 때 혹시라도 그 상자에다가 이렇게 뿌려주시거나 하시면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다음으로는 빈대에 물렸을 때 대처법을 알려드릴 건데요. 정말 물리면 안 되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물렸을 때 대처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 모든 증거를 확보해 주셔야 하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숙소에 청구를 해야 할 때 이제 필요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혹시나 물린 흔적들이 보인다고 하면은 그때그때 사진으로 찍어서 남겨주시고요. 그리고 두 번째, 혹시라도 저처럼 빈대에 물린 것 같은데 침대를 정리하다가 빈대를 봤다. 그러면 바로 사진을 찍어주셔야 합니다. 저도 빈대를 보자마자 콱 <laughs> 죽여버렸는데 그걸 사진으로 남겨두어서 이 사진을 숙소에 보여주니까 정말 아무 말도 못하고 바로 그냥 청구해 주겠다고 하더라고요. 만약에 이 사진이 없었다고 하면은 숙소에서는 이 빈대가 우리 숙소에서 나온 건지 어떻게 아냐부터 시작을 해서 최대한 조치를 안 해주려는 경우가 있거든요, 간혹가다. 그래서 증거를 꼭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세 번째, 이 사진들을 가지고 이제 숙소 측에 알리는 겁니다. 숙소 측에 말을 해서 호텔 환불을 받는다든지 아니면 약에 대한 비용을 청구받는다든지 치료비를 또 보상을 받을 수가 있겠죠. 그리고 나서가 이제 시작인데요. 이 빈대는 고온이 아니면 죽지 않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모든 짐과 뭐 캐리어부터 해서 캐리어에 챙겨온 내 옷들을 아주 높은 고온으로 세탁을 다 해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세탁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건조까지 이제 바싹 말려야 이 빈대가 이제 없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나서 다섯 번째, 이제 또 물리면 안 되잖아요. 비오킬을 침구나 아니면 캐리어 뭐 이런 곳에 곳곳에 뿌려주셔야 합니다. 단 뿌리실 때는 환기가 되는 곳에서 뿌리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약을 샀던 경우나 아니면 숙소를 바꿨던 경우, 저 같은 경우에는 숙소를 환불받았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약을 산 곳에 대해서 환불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약값이랑 숙소 요거를 환불을 받았고요. 그 다음에는 그 숙소에서 최대한 빠르게 나오셔야 합니다. 이 빈대가 또 어디 그 숙소에 숨어 있을지 몰라요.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다른 숙소로 옮겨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, 이게 가장 중요할 수도 있는데요. 긁지 않는 것. 왜냐하면 이 빈대가 정말 간지러워서 사실 안 긁을 수가 없거든요. 막 긁다 보면 이게 햇빛에 또 노출되고 하면 이 흉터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. 최소 육 개월, 길면 일 년까지도 흉터가 가는데요. 이 흉터가 없어지지 않는 경우도 있어서 최대한 간지럽지만 긁지 않아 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여행 시 숙소에 도착하고 나서는 이제 사람이 없을 때 이제 침구 곳곳에 뿌려주시고요. 그리고 나갔다가 들어오셨을 때도 외투에도 이렇게 뿌려주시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저는 캐리어에도 막 뿌리고요. 왜냐면 캐리어에도 이 바퀴벌레가 타고 오는 경우도 있대요. 비오킬은 베드버그뿐만이 아니라 뭐 숲 모기 그리고 진드기도 다 박멸할 수 있는 살충제이거든요. 그래서 요거를 꼭 뿌리시면 뭐 바퀴벌레, 모기, 뭐 진드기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예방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예전에는 뭐 유럽 여행 가시는 분들 아니면 뭐 동남아 여행 그리고 뭐 산티아고 가시는 분들이 하나의 필수품으로 가져갔던 그런 상품인데 이제는 국내에서도 막 빈대가 출몰한다고 하니까 가정에도 구비해 놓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단순 유럽 여행에서도 꼭 이제는 필수품이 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행하시기 전에 꼭 이 비오킬 챙기셔가지고 안전하게, 빈대로부터 안전하게 이제 일 분 일 초도 아쉬운 그 여행을 차곡차곡 좋은 시간으로만 가득 채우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 밖에 빈대에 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면 최대한 댓글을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